안녕하세요. 강다솜의 지방의회 파헤쳐보기. 이번에는 오는 6.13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지방의원 후보자들의 전과 기록을 살펴볼게요. 우리 동네 전과왕은 누굴까요? 시민단체 경제정의실천연합의 도움을 받아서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후보자 9,249명 전체를 봤더니 무려 38.2%가 전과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평균이 26.1%를 훨씬 웃도는 수치입니다. 지방의원 후보자들도 전체 평균과 비슷한데요. 광역의원 후보자 가운데 전과자 비율은 39.4%, 기초의원 후보자는 37.6%가 전과 경력이 있었습니다. 여러 건의 전과가 있는 사람이 많아서 1인당 평균 전과도 1.87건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전국 최고의 전과왕은 누구일까요? 바로 강원도 삼척시 기초의원으로 출마한 무소속 최땡땡 후보입니다. 폭행과 공무집행 방해, 음주운전 등 무려 전과 15범. 4년 전에는 집단 흉기 상해 혐의로 집행유예형도 받았네요. 전라남도 나주시 기초의원으로 출마한 무소속 박땡땡 후보도 전과가 15개로 공동 1위. 사기, 위증교사, 무면허 운전, 하천법 위반, 산지관리법 위반, 수도법 위반 혐의가 아주 다양합니다. 지방의원 후보자 가운데 전과 기록이 10건 이상인 사람은 모두 12명. 대부분 공천을 받지 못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했는데 경남 고령의 황땡땡 후보와 경기 고양의 유땡땡 후보는 11건의 전과에도 각각 자유한국당과 민주평화당의 공천을 받았습니다. 이거 공천 심사 어떻게 했는지 좀 궁금해지네요. 가장 많은 전과 유형은 뭘까요? 바로 음주운전으로 전체 전과 건수의 30.6%를 차지했습니다. 각 당의 공천을 받은 후보자들이 저지른 과거 범죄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26%, 자유한국당 30%, 바른미래당은 25%가 음주운전 관련 사안이었습니다. 청와대도 인사검증 기준에 음주운전을 넣었는데 우리 정치권은 여전히 별일 아니라는 듯 음주운전 전과자들에게 공천을 주고 있는 겁니다. 또 부동산, 개발, 농업, 환경 등 경제활동과 관련된 범죄가 약 17.5%로 나타났고 국가보안법과 집회시위법 위반 비율이 9.9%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요. 폭행, 협박, 폭행치상, 상해. 법보다 주먹에 앞서는 분들인가요? 게다가 비록 소수긴 하지만 성추행, 음란물 유포 등 성범죄 전과자도 출마를 했습니다. 어떤 전과든 이미 죗값을 치렀다면 평생 발목을 잡는 주홍글씨가 돼서는 안 됩니다. 또 전과가 있다는 이유로 선거에 나오지 말란 법도 없죠. 하지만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 동네 대표하겠다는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후보자 명부를 보면 전과 기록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투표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4년 전 지방선거 때도 수많은 전과자들이 당선됐는데 당선자 중에는 전과가 6개 이상인 사람도 14명 있었습니다. 과연 그때는 우리가 잘 알아보고 투표했던 걸까요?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국민의 선택 심부름.
심부름.